최강의 논리왕을 가려라. 밸런스 토론 배틀. 격식 있는 자들의 무논리 토크쇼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도때도의 엠씨 진행을 맡은 박윤정이라고 합니다. 네, 가장 오른쪽에 계신 분부터 간단한 자기소개랑 짧은 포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스물네 살 안장식이고요. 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미학과 정가영이고요. 누구보다 무논리로 싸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신소재공학 이예진이고요. 아무 생각 없이 한번 겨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총교과 이광번 배민석이라고 하고요. 무논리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논리로 말하는 게 특기인 특수교육과 이공학번 박현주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일학번 특수교육과 이민우라 하고요. 어, 격식 있는 무논리로 찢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토론은 뽑기를 통해 두 팀으로 나눠서 진행됩니다. 총 세 차례의 토론이 진행될 건데요. 그냥 토론만 하면 너무 평화롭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벌칙이죠. 토론은 끝날 때마다 저와 스태프분들의 투표로 승패가 나눠집니다. 모든 토론이 진행된 후에 누적 승패에 따라 선물을 받을 팀과 벌칙을 받을 팀을 결정합니다. 벌칙이 싫다면 열심히 저희의 마음을 사로잡아 보세요. 첫 번째 주제는 바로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칵테일 우산 vs 파라솔. 칵테일을 뽑으신 분들은 오른쪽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토론을 시작하기에 앞서 토론의 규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토론은 한 팀이라도 주장할 논리가 없거나 삼십 분이 지나면 토론 종료. 이제 시작해주세요. 칵테일 팀부터 주장해주세요.
네, 당연히 여름철 비가 그렇게 주룩주룩 오면 당연히 색도 예쁘고 가볍고 휴대성도 좋은 칵테일 우산을 선택을 하셔야죠. 누가 무겁고 짐만 되는 파라솔을 선택을 하십니까? 칵테일 우산, 이거는 뭐 여름철에 갑자기 누가 비가 올지 어떻게 합니까?
그럼요.
어, 매일매일 그 우산 들고 다닐 수 있으십니까? 칵테일 우산은 작은 미니백에도 아주 쏙 들어가고 가벼워요. 그리고 들고 다니기 매우 편합니다.
제가 반론해도 되겠습니까?
네.
우산이 무겁다고요? 오히려 좋아요. 그걸로 벤치프레스를 할 수 있어요.
반박에 반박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자, 들어오세요. 파라솔이 얼마나 합니까? 무려 이마래요. 여기서 만약 이렇게 들고 갑니다. 이렇게 가야죠. 태풍이 온다? 같이 날아가요.
할 말이 있습니다.
네, 한번.
제가 실제로 탈모가 올 위기가 점점 오고 있습니다.
근데 파라솔을 쓴다면 확실히 탈모가 예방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에는 이제 유해한 성분이 많은데 그걸로는 칵테일 우산으로는 막을 수 없습니다.
그죠, 그죠.
실제 탈모인이 파라솔이 더 유용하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에 대해 뭐라 생각하십니까? 탈모인의 아픔 이해하십니까?
네, B팀에서 주장 한번 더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자, 간단하게 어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가 오는 날 범죄가 의외로 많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 칵테일 우산을 이렇게 쓰고 간다? 만약에 뒤에서 괴한이 습격을 합니다. 그럴 때 호식이 안 됩니다. 파라솔을 들고 있다? 가다가 그냥 이렇게 후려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느리죠.
주...
파라솔이 느리죠.
아니죠, 쓰러지죠.
파라솔이 그래서 그래서 아까 운동을 말씀하셨죠.
웅 하다가 괴한을 당하죠.
그 파라솔을 통해 운동을 하면서 근육, 팔 근육, 이 두, 삼 두를 보강을 합니다.
그러면서 손목이 나가죠.
그럼 잠깐 말하고 있어요.
아, 들어주셔야죠.
토론의 기본이 일단 말하는 건 듣습니다.
말하는 거 들어주셔야죠.
네, 네, 경청.
경청, 교육자의 기본 자세.
혹시 배짱이 팀 혹시 반박하실 거 있으신가요?
자, 누나 가시죠.
아, 자 보세요. 칵테일 우산. 우리가 술을 먹으러 가면 볼 수 있어요. 아니면 카페에서 음료가 나온다? 어, 음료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으면 우산이 나올 수 있죠. 그럼 우리 같은 경우에는 아, 술 마시고 있네. 음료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오네? 우리는 칵테일 우산 이렇게 들고 이렇게 쓰고 가면 돼요. 파라솔 우산 벤치랑 딸려있는 게 보통이에요. 그걸 들고 가면 절도 아닙니까?
모든 파라솔이 그런 건 아닙니다. 심지어 그 탁자하고도 같이 연결돼 있는 거 있는데 그거는 당연히 분리가 되고요. 당연히 여쭤보고 제가 비가 많이 오는데 이 파라솔이라도 들고 가도 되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갑자기 비가 내리는 상황에서 같이 쓰실래요? 이렇게라도 말할 수 있는 거고.
편의점 알바하신다고 하셨죠?
예.
어떤 분이 와가지고 혹시 밖에 있는 파라솔 제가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지금 이렇게 네 명이서 있는데 혹시 쓰고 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빌려주실 건가요?
아, 빌려주죠.
저 같은 어, 아 당연하죠.
빌려주죠.
저는 점장님께 연락을 드리고 이 네 명이 피해를 보고
그죠?
얼마나 좋으신
있다.
그죠?
그럼 이 안타까운 마음, 이
분인데요.
어디쯤 어디 어디 사시나요?
배려하는 마음. 그렇죠.
우산을 두고 가지고 오실 수 있나요?
아,
그렇죠.
아까 사장님한테 사장님 빌려줬다가 돌려받아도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장마 오니까 빌려줘 돌려받아라. 그건 사장님이 들으실 겁니다.
차라리 편의점이라면 우산을 사라고 권유하지 않을까요?
우산을 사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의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laughs>
말리 좀 하세요.
이쪽으로 오시겠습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시죠.
우리의 우리의 선택권은 파라솔 혹은 칵테일
이쪽으로 오시겠.
그렇죠.
우산입니다.
그 선택지 두 개입니다.
우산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우산 선택권이 있으면 모든 사람이 우산 사겠죠.
그렇죠.
하지만 칵테일 우산이 편의점에서 판다면은 우리 사장이나 알바생 입장에서 비 많이 오니까는 칵테일 우산 사서 쓰고 가세요 라고 하진 않죠.
말이 더듬으시네. 파라솔 들고 다니다가 땀이 나가요. 화장 다 무너져, 몸에서 냄새나. 비만 안 맞으면 뭐합니까? 땀으로 샤워를 했는데.
너 혹시 파라솔 쓰고 왔어?
나.
땀 냄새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모두가 칵테일 우산을 쓴다는 가정하에 그 젖은 몸으로 교수님도 다 젖으시고 젖은 몸으로 책을 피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 수업이 집중이 잘 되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즘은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저는 집 밖으로 나갈 일이 없습니다.
온몸이 그래도 얼굴만 좀 찝찝한 그런 파라솔 우산이 더 도움이 된다. 그런 생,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논리가 더 이상 없으면 이제 마무리 발언 부탁드릴게요. 먼저 배짱이 팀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병원에 딱 갑니다. 병원에 가서 어, 의사 선생님 여기 어깨가 너무 아픈데 좀 봐주실 수 있나요? 왼쪽과 어깨가 너무 다르다. 이거 병원비가 더 나가고요. 칵테일 우산. 물론 몸이 다 젖겠죠. 하지만 요즘 그런 감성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장마철도 거의 끝나갑니다. 파라솔 무겁고 짐만 되고 차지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녹슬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쇠돈 냄새가 진짜 시, 코를 찌릅니다. 이런 파라솔보다는 저희는 정수리만 가리는 칵테일 우산, 형용색 예쁜 칵테일 우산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끼룩끼룩 팀 나와서 말씀해 주세요.
어, 기운 이게 낫습니까? 아니면 아, 어, 어,
어, 파라솔 여기 있어요.
네.
네.
<laughs>
이게 땀은 좀 나지만 우리는 지금 건강한 시대를 살아야 됩니다. 당연히 운동은 필수고요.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파라솔을 이용해서 보조 운동기기가 되고 비도 완벽하게 가려준다.
그렇죠.
땀은 조금 나지만 저는 그런 파라솔이 우리가 어디를 가거나 공공장소를 가거나 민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모두가 쾌적할 수 있게 큰 파라솔을 써서 비도 안 맞고 모두가 행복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도 같이 씌워주면서 배려하는 사회를 만들 수 있는 큰 파라솔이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두 팀 모두 더 이상 펼칠 논리가 없으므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승패는 저와 스태프분들의 투표로 판결이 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마지막 토론이 끝날 때까지 알지 못한다는 거, 떨리는 마음을 부여잡고 기대해주세요. 두 번째 주제는 바로 팔백 도 마그마 화산에서 군고구마 먹방 촬영, 영하 오십 도 에베레스트 최정상 빙수 먹방 촬영. 그러면 배짱이 팀 주장 먼저 얘기해주세요.
주장
에베레스트에서 빙수 먹방. 이거는 뭐 저희는 숟가락 하나, 연 하나만 들고 가면 먹는 게 빙수입니다. 무제한 제공되는 빙수. 한국인은 역시 겨울에 아이스크림으로 따뜻한 아랫목에서 아이스크림으로 겨울을 이겨내는 게 인행친행이지 않습니까?
따뜻한 아랫목이요? 어, 에베레스트 추운데 괜찮으시겠어요?
옷을 따뜻하게 입고 가면 되죠.
알겠습니다.
반박을 하자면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릇 하나랑 숟가락만 들고 간다고 말씀하셨죠. 저희야말로 고구마 딱 하나만 들고 가면 되고 저희 심지어 옷도 필요 없습니다.
팬티 한 장만 걸치고 핸드폰 하나, 고구마 하나 들고 가면 되지만 짐 양만으로 따지면 그쪽 그 에베레스트에 가기 위해서는 패딩도 껴입고 가방도 메고 진짜 진짜 무겁고 아.
무겁죠?
숟가락, 그릇 심지어 두 개나 들고 가고 이러기 때문에 저희 차라리 고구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혹시 팬티만 입고 가실 수 있으신가요? 직접.
팬티를 입고 가능합니다.
방송까지.
가능합니다. 저는 먹방을 위해서라면, 방송의 성공을 위해서라면은 저희는 차라리 화산에 가겠다.
팬티 먹방 기대하겠습니다.
네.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거기 가서 어떻게 구워 드십니까?
화산은 뭐가 있죠? 돌이 있죠. 돌이 뭐예요? 현무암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 현무암과 용암으로 주물팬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군고구마가 아닌 고구마 전, 뭐 고구마 직화구이 <laughs> 이런 걸 먹을 수 있단 말입니다. 먹을 거 되게 많아요.
중요한 건 팔백 도 마그마예요. 팔백 도에서 구운 고구마? 아니죠. 저는 구운 고구마보다는 녹은 고구마, 녹구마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운 고구마 먹방? 안 될 거라, 안 될 걸요.
이거 완전 솜사, 솜사탕을 씻어 먹는 라쿤 꼴이 되지 않을까.
원래 요리라는 게
저희가 텍스트를 보시면 먹방 촬영이라는 텍스트가 있습니다. 이 텍스트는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하는 건데, 일단은 아이폰을 단적으로 예를 들자면 추운 곳에 아이폰이 가면 꺼지게 돼 있습니다. 카메라도 역시 추위에 약하다는 생각을 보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뜨거운 곳에서 촬영을 한다면 촬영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더울 수 있지만 빙수를 먹는다. 카메라가 꺼지는데 어떻게 먹방 촬영을 하죠? 저는 이 근본적인 생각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반박 있습니다. 팔백 도? 팔백 도에서 휴대폰을 킨다. 키고 군고구마. 아까 후라이팬도 만들고 이런 거 썸네일 다 찍어야 되죠. 이 사이 휴대폰 폭발합니다. 폭발하는데 팬티 한 장만 입고 있죠? 화상당합니다.
기온이 팔백 도가 아닙니다. 마그마가 팔백 도입니다. 따라서 내가 서 있는 이곳은 팔백 도가 아닙니다. 체감 온도가 조금 높을 수는 있지만 제가 마그마로 다이빙하는 거 아니에요.
뭐 말해도 될까요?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 맛있어 보이는 게 뭐죠?
김나는 거예요. 김나는 거.
아, 제가 한번 시연을 해볼게요. 한번 골라보시겠어요? 제가 빙수부터 해볼게요. 이렇게 막 떠서 아, 거기서 막 연유 뿌려가지고 떠서 먹어요. 이렇게 되죠?
골띵, 골띵. 아, 코리띵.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아,
근데 자, 고구마가 여기 있어요. 아우, 맛있겠다. <laughs> 자, 고구마.
아, 뜨거워, 뜨거워. 김난다, 김난다.
어, 들, 수 있어요?
아, 뜨거워.
들 수 있나요?
오, 맛있어, 맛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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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지만 맛있어.
뜨거워, 뜨거워.
어, 어,
어,
옆에 view 한번 봐주고.
부탁합니다.
네, 이쪽 팀은 뭐, 아, 우리 배짱이 팀에서는 뭐 연기 보여주실 수 없나요? 네. 질 수 없죠?
저희는 에베레스트에서 빙수 먹방. 그냥 빙수 그릇 하나 들고 가서 이렇게 먹다가 어, 여러분 부족한데요? 덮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머리가 띵. 근데 군고구마.
어, 맛있어 보이는데요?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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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네, 좋습니다. 이제 혹시 마무리 발언 하실 분 계신가요?
저희 일단 화산에서는 뭐가 있죠? 무조건 용암과 어쨌든 밝잖아요. 그렇죠? 불은 밝습니다. 불은 아니지만 어쨌든 용암은 밝습니다. 그 즉슨 밤에도 밝다. 밤에 감성 캠핑이 가능하다. 저희는 먹방 촬영을 하면서 감성 캠핑을 하는 거예요. 저희 요즘에 뭐가 유명합니까? 차박, 캠핑.
글램핑.
그렇죠. 요즘 코로나 시국에 어떻게 못 나가 싸돌아다니겠어요. 그때 이제 캠핑을 하게 되는데 심지어 어? 콘텐츠가 팔백 도 마그마 화산에서 군고구마를 먹으면서 밤에도 막 이렇게 감성 캠핑. <laughs> 여러분, 그 유명한 불멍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요즘에 트렌디에도 맞는 조회수 떡상필 맞죠?
네. 아, 네. 배짱이 팀 나와주세요.
굳이 트렌드를 따라갈 필요가 있을까? 우리 고유의 트렌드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뭡니까? 눈이 오면 눈싸움하고 눈사람 이렇게 눈사람 만들어서 우리 이렇게 내주고 이런 고유의 재미가 있는데 그런 재미와 함께 저렇게 눈이 많은 곳에서 그런 재미도 함께 찾을 수 있고 그리고 자연에서 오는 그런 무공의 빙수, 아, 일석이조 아닙니까?
아, 예.
저희는 에베레스트에서 먹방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시간이 다 됐습니다. 이제 두 팀 모두 더 이상 펼칠 논리가 없으므로 여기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승자 발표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니, 이러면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요. 아, 예, 더 크게 다시 한 번! 와! 네, 좋습니다. 일단 모두들 열심히 임해주셔서 모든 패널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제 게임은 게임이니까 승자 발표를 해야겠죠? 최종 승자는 바로 계속해주세요. 계속, 계속! 공개하기에 앞서 사전에 말씀드린 상품과 벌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품 먼저 그라치의 와플이랑 아이스티를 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벌칙! 대망의 벌칙! 대야 얼음에 발 담그고 편의점 팥빙수 먹기입니다. 그럼 이제 진짜 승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끼우끼우기 팀일까요?
예!
아니면 배짱이 팀일까요?
아! 막혔어.
바로 이 대 일로 배짱이 팀이 승리하셨습니다.
파라솔 어떻게 줬지?
우리 빙, 빙수 먹어야 돼.
빙수가 더 땡기긴 해 지금.
네,
진짜 무서워.
네네네.
저 먼저 담, 아, 같이 담는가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진짜 차가워.
어때요? 소감이 어때요?
시원.
시원해요.
시원.
뭘 말하시는지 알겠어요.
그렇죠. 인행진행.
인행진행.
인행진행 너무 좋아요.
발을 이렇게 오그라 오그리고 계세요.
아니요?
네,
그래서 한입 먹으면 안 돼요?
최강의 논리왕을 가려라. 밸런스 토론 배틀. 격식 있는 자들의 무논리 토크쇼. 지금까지 시도때도였습니다.
와.